지난번에 그 젤레스 존재로 엠씨엔 대전 때 저랑 왈도쿤이랑 그리고 양아지님이랑 이렇게 팀을 해가지고 진행을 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왈도쿤이 그냥 같이 합방 한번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냥 편하게 그냥 수다 떨려고요, 수다. 왈도쿤 그리고 장마군님이랑 같이 덕질의 역사에 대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덕질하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덕질을 해왔는지 그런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한 덕질을 했거든요. 어디 가서 그렇게 꿀리진 않아. 덕질 배틀 해도 자신 있는데? 저는 덕질로 샌드박스를 만든 사람인데? 아이고, 도쿤도쿤.
도티님 안녕하십니까?
어이, 반가워. 어.
저번에 그 광고로 만난 이후로 이렇게 또 인연이 돼서 또 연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옛날에는 그래도 오며 가면서 좀 봤었는데 되게 오랜만이었지, 그치?
아, 예, 거의 이런 모임이 없었죠, 이제는.
또 그런 거 행사하면은 놀러와.
아, 아, 가야죠.
내가 챙겨, 챙겨줄게.
아, <laughs> 아, 바로 가야죠. 안 갈 수 없고.
<laughs> 어.
아, 챙겨주신다니까.
올해 뭐 행사 같은 거 할 거 같은데 꼭 와.
아, 아, 저요? 아, 아, 제, 제가 아는 친구는 꼭 갈 것 같긴 해요. 그 친구도.
어? 아니, 너도 와야지.
아, 저도요?
어, 아, 나, 왜냐면 나도 좀 쑥스럽단 말이야.
아, 예.
그래서 같이 그냥 원신 얘기나 하고 스타레일 얘기나 하자.
어, 아, 갑자기? 아, 아, 집 밖으로 나오라고?
어, 에, 어, 어, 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장마군님도 오시나?
아, 예, 마고님 오죠. 제가 초대를 할게요.
어, 장마군님도 한 덕질을 했다고 들었는데?
거기. 아, 그 친구 장난 아니죠. 아마 그 친구 왜 아직 안 불러주지 하면서 눈치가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샌드박스의 새파란 유망주 장마군이 킹 황짱 빛 Majesty the Emperor the Right Salt 킹 황짱 도티님께 감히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제발 그만해. 아유, 아유.
야, 네가 그렇게 멘트 치면 내가 뭐가 되냐?
와, 우리, 아유, 장마군님 반갑습니다.
아, 진짜 장난 아니네.
어우, 정말 어우 이렇게 먼저 또 이렇게 선뜻 인사를 주니 저로서는 정말 영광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저분 왜 이렇게 각이 잡혀 있어요? 어?
저 사장님이 나온 미디어 다 봤습니다.
<laughs> 사장님이 나온 미디어요?
어? 야, 야, 저거 장마군 일 초씩 발동했네 또.
<laughs>
아니요, 지, 저요?
뭘 세 개 보셨나요?
알지 않습니까?
뭐야, 뭐, 뭐야, 말해줘야 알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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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 아, 뭘 봤는데, 무슨 미디어를 봤는데.
그 여러 개 봤습니다.
<laughs> 안 봤네, 안 봤네.
근데 우리 마군님이 성대모사로 되게 유명하다 그랬잖아요.
아, 끝장나죠, 저 친구.
어, 저도 한 성대모사 하거든요.
어, 정말요?
어? 뭐, 어, 뭐요?
혹시 마군님도 스타레일 하세요?
페나코니 때 울었습니다, 진짜.
아, 진짜? 어, 페나코니 했으면 됐어.
예.
제가 그 페나코니 시계소년 알아요?
아, 알죠.
아, 냐냐냐. 어, 저 마군이도 잘하는데 괜찮겠어요?
아, 진짜? 어, 오늘은 왈도쿤이랑 마군이랑 같이 덕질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야.
와, 진짜?
오.
나도 좋아. 우리 같이 토론회를 해보자!
마구님도 진짜 꿀성대시네. 우리 왈도쿤님도 뭐 샌박전대도 했었고 해가지고 뭐 더빙이나 아, 아, 왜, 왜, 이거, 이거 뭐 흑역사 아니잖아.
아씨, 그거 얘기 나오는 거예요? 아, 갑자기 얼굴 빨개지네. 그 영상 다시 못 보거든요, 요새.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가 이제 살면서 어떤 어떤 덕질들을 해봤나 그냥 편하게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아, 진짜 말 그대로 편하게요.
그쵸, 그쵸. 굳이 뭐 게임 아니더라도
음.
음.
나는 무언가를 진심으로 좋아해봤다. 장마군님부터 할까요? 샌박 막내?
그래, 아, 막내구나.
아, 이 샌빵 막내로서 제가 또 감히 또 한 말씀 얹자면은, 아, 제가 진짜 진심으로 덕질했던 게 있죠.
그러고 보니까.
어, 뭐죠?
뭐, 뭐요?
바로 저희 사장님과 마인크래프트.
<laughs> 야, 그런 거 아니라고, 여기, 이번에. 아, 여기서 또 뭘 하는 거야?
아!
어, 저 기억해주세요.
너.
제 이름 장마군입니다. 저 기억해주세요.
아, 이거 절대 못 잊겠네.
저는 또 이제 만화, 뭐 애니메이션 이런 것 중에서 점프 쪽,
어? 아이큐 점프?
아, 점프 많아.
점프 애니메이션 쪽, 나루토, 뭐 히로아카, 특히 히로아카랑 귀멸의 칼날 진짜 좋아했어요.
오, 약간 대세 만화들을 많이 봤네요. 대세 애니들.
대세를 또 보다 보면은 이게 왜 대세구나 싶은지 아, 알 정도로 그 진짜 흠 빠졌더라고요.
어, 그럼 우리 왈도쿤님은 인생에서 제일 좋아했던
음. 어, 저, 저는 좀 딥한데?
딥하면 딥할수록 좋아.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아세요? 파르페 쇼콜라 세컨드 브라 아세요?
와.
카논 아세요?
예.
칭송받는 자 아세요? 지선상의 마왕 아세요?
아, 어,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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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다. 어. 아니, 저로 이제 넘어가 보자면은 저는 애니나 드라마나 이런 컨텐츠도 많이 봤지만 저는 사람 덕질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laughs>
어릴 때부터.
어? 사람 덕질이요?
핑클. 아, 알아요?
아, 핑크를 저희는 다 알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는 저희는
아, 뭐, 아니 혹시라도 그 세대 차이 느낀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아!
저희는 진짜 다 알아요.
네.
네. 아, 알죠,
어, 그
어.
핑클.
핑클의 이효리 씨를 되게 좋아했어요.
효리 누님.
네.
아, 효리 누님 인정이죠.
그 이효리 씨가 솔로로 나와서 텐 미닛이라는 노래를
음.
아, just a ten
불렀었거든요.
아.
minute.
어, 맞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모든 이효리 씨 관련된 뭐 화보, 앨범 이런 거 다
와.
와우.
샀고요. 영상을 엄청 많이 모았거든요. 그때 막 하드도 하나 사가지고 핑클 이효리 폴더, 팬이 찍은 팬캠 영상, 인터뷰 영상, 돌발 영상, 예능 영상 다 구분 정리해가지고 라이브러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와, 와. 지금으로 따지자면은 그 직캠 유튜버네요.
와우.
거의.
그쵸, 그쵸. 어, 뭐 그런 느낌인데,
와, 나, 나 저 정도는 아니야.
어, 그래서,
와, 씨.
어우, 하드를 채울 정도면은,
<laughs> 양지로 저 정도의 느낌을?
어, 그렇게 이제 이효리 누나 우리 핑클 딱 거치고 나서 이제 김연아 선수로 넘어갔죠.
아, 연하퀸,
아, 연아
아,
연하퀸.
퀸.
김연아 선수가 전 국민적인 사랑을 받기 전부터 좋아했었거든요. 경기들 있잖아요. 뭐 그랑프리 시리즈나 월드파이널 이런 데 나가면은 그 영상이 해외에서도 다 송출이 되기 때문에 뭐 독일 해설 버전, 일본어 해설 버전, 프랑스 버전, 그리고 아사히 티비 카메라 앵글 버전 이렇게 다 달라요.
네네네.
그리고 김연아 선수가 삼십 프레임으로 트리플 플립을 뛰는 거랑 육십 프레임으로 트리플 플립을 뛰는 게 달라가지고 각 프레임별로도 영상을 다 나눠서 저장해놨어.
어, 약간 무량공처 맞은 느낌인데, 이거? <laughs> 나, 어, 야, 마구나, 너만 느껴. 난 약간 무량공처 맞은 느낌인데? 어, 그,
나, 나, 나 왜 조고가 무량공주 쳐 맞았을 때 아무것도 안 하고 눈 뜨고 가만히 있나 생각했는데,
어, 나, 아, 나도.
자기의 영역에서 입지전적인 일을 한 사람들이 되게 멋있어서 좋아했거든요.
음,
아.
멋있는 사람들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사람도 멋있는 거죠.
그렇죠. 이런, 이런 평소에도 이렇게 끈기와 열정 분석으로 인해서 또 저희가 또 이렇게 대샌드박스에서 열심히 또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어? 많은, 많은 마크 유튜버분이 누굴 보고 나도 저 사람만큼 해야겠다 하셨겠습니까?
아유, 아이고 왜 그래요? 아유,
이래서
아, 아,
아유,
수많은 도티 키즈들이 나오는 거였어요.
저, 아, 저는 없는 말 잘 안 합니다. 저는 없는 말
아,
아이고, 아이고,
잘 안
거짓말
아이고,
해요.
못해요.
어, 저 없는 말.
아이고 왜 그래? 뭐, 뭐 먹고 싶나? 어디 한우라도 구울까?
그래.
나 벽, 나 벽제갈비 사줘.
벽지 청담의 코스로 가자.
<laughs> 오, 씨!
어, hell yeah,
아, no, yeah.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또 샌드박스에 감사하게도 함께 해주실 수 있는 이유가 김연아 선수 때문에 샌드박스가 창업이 된 거예요. 알아요?
아, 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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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예요, 그거?
어! 자, 들어보세요.
진짜예요?
아, 진짜로 그게 김연아 선수로 인해서 샌드박스가 만들어졌다고요?
맞아. 김연아 선수가 없었으면 샌드박스 없었다니까? 음반 위의 요정 김연아 팬카페, 피버스케이팅 막 이런 커뮤니티 활동을 하게 됐거든요. 그 활동하는 사람들 중에 네임드가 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영상 라이브러리로 팬 무비를 만들어 봐야겠다. 영상이 많으니까. 그래서 영상 편집을 배웠었거든.
오.
대학생 때 한 육 개월 정도 독학으로 영상 편집을 배웠던 그게 있었기 때문에 아, 유튜브를 해야겠다. 아, 영상 편집 할 줄 알지. 아, 근데 내가 뭐 캠 까고 이렇게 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게임 영상을 해보자 라는 생각까지 도달을 하게 된 거니까 사실 그 나비 효과를 과거 시점으로 돌려보면 김연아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유튜브를 하게 됐다. 그래서 샌드박스가 생겼다.
그게 만약에 지금의 김연아 선수가 나오고 덕질을 하셨으면은 도티님의 채널은 그냥 키리누키 채널이었네요. <laughs> 김연아 키리누키.
어, 그럴 수도 있지. 아, 약간 인생 업적 하나 있는데 좀 살짝 자랑해도 될까요?
어, 뭔가요? 이거 저희한테 자랑하세요.
아, 얼마든지 하셔도 됩니다.
기쫑긋!
어, 제가 그 유튜브 코리아 담당자님한테 되게 옛날에 되게 놀라운 소식이라고 들었던 일이 있는데, 어, 그러니까
<laughs> 음?
아, 뭐죠?
유튜브도 검색 엔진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성인 검색어를 사실 그냥, 그냥 쳐보잖아. 나오지도 않지만.
아,
근데 그 성인 검색어가 유튜브 코리아에서 한 번도 전체 검색량 순위 일 등을 놓친 적이 없대요. 어,
<laughs>
다들 솔직하시네.
그 진짜 그, 그게 일 등이었대. 근데 제가 한창 이제 열심히 하고 할 때 유튜브 코리아 역사상 처음으로 그 성인 검색어를 이긴 검색어가 도티라는 거야.
와.
아, 인정하긴 합니다.
어, 그,
저 때 유튜브 한참 보던 시기로서 이게 진짜 저희 도티님이 진짜 업적을 많이 하는 게 다들 공감하겠지만은 그때 유튜브는 약간 한국 그 게이머보다는 외국 게이머들의 영상이 엄청 많았었어요.
아,
맞아요.
도티 나오면서 그 뒤에 그냥 촤르륵 나오면서 그냥 또 샌드박스가 촥 나오고 그냥 어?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그만해. 그만해.
지, 지금의 우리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아니 이게 심지어 성인 게임도 해봤잖아.
부끄러워.
우리 도티님 마인크래프트 성인 게임.
그치? 어? 성인 게임 될 뻔한 우리 마인크래프트의 진, 진성 유저였기 때문에.
어? 그럼. 그래. 성인 게임의 선두 주자였다고 <laughs> 우리 도티님이.
아, 야, 역시
아, 잠깐만.
어?
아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좀 이상하네?
요, 그 누구도 도티님의 성인 게임을 이길 수 없었어.
우리 어 우리 성인 게임 마스터.
아, 맞지, 맞지? 야, 무슨 또 성인 게임 마스터야.
<laughs> 성인 게임의 왕!
아이, 왜 그래. 야, 이거 누가 짤만 잘라가지고 붙이면 이상한 사람 되겠어.
<laughs> 마군이랑 같이
아,
야, 그러니까
있으면은 심심할 데가 없어요.
어, 어.
이제 새 시대를 이끌어 나갈 진짜 훌륭한 탤런트가 아닌가.
도티 심심하면 불러주세요.
팡모의 왕, 팡모의 왕.
네, 아, 알겠습니다.
자다가 이제 깨가지고 심심해가지고 아 졸린데 심심하다 하면은 바로 이제 디스코드 연락 걸어가지고 저기 마군님 웃겨봐 하면은 어 뭐부터 해드릴까요?
어. 아니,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 <laughs> 웃음 노예도 아니고.
아 근데 저 제가 잠깐 그럼 저러거든요, 쟤한테.
어.
<laughs> 그럼 진짜 해줘요, 마군이는.
야, 나, 아, 그래?
팀도 마음껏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
일어나다가 심심해가지고 귀멸의 칼날 네즈코 성대모사 하면은 저 바로 합니다.
아이고. 어, 뭐, 어, 아, 알긴 알죠.
<laughs> 어, 나, 나, 혹시 귀멸 칼날 아세요?
보지는 않았어요.
그, 그 네즈코라는 애가 있는데 걔가 사람을 잡아먹는 괴물이에요. 그래서 오빠가 걔를 가둬놓은 상태에서 그 무슨 집 마냥 지게 같은 거에 딱 들고 그 가거든요.
어. 네.
얘가 그 안에 들어있는데 싸울 때 격하게 움직여요, 걔가.
어. 아.
그래서 마군이가 한번 보여줄 건데.
자, 예를 들어 탄지로가 도깨비를 마주쳤어요. 야, 도깨비 간다! 물의 호흡! 하면서 바로를 붕붕 날아다니면 이제 그 네즈코 칸에서
네? 아이씨. 아, 그게 뭐야.
<laughs>
이겁니다.
아니, 그게 뭐야. 나도 할 수 있겠네.
이겁니다.
아, 근데 되게 급박해 보인다.
이거
비언어적인 표현이 더 어려운 걸 수도 있어. 목소리 따라하고 톤 따라하는 것보다 <laughs> 저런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감정을 표현하는 게 되게 어려울 거야. 어, 스타레일도 요즘에 미미 성우님이 제일 힘들걸? 어.
음.
저랑 같이 이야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 구구절절한 이야기 또 듣기 싫었는데 들어주신 부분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에? 섭섭하다, 섭섭해. 그렇게
아이고.
아,
말씀하시면.
네.
안 되겠다. 형!
어, 그래, 마군아!
어.
마군아, 형도 말 놓을게. 아, 원래 사실 도쿤이랑은 저는 말 놨었는데 마군이한테도 편하게 할게.
어, 형, 나 그럼 진짜 편하게.
어, 그래 그래.
<laughs> 아니야, 너 은근히 그 내, 내면에 그게 있어.
도쿤이도.
아, 진짜 이래도 되는 거야? 아, 아 그래도
형!
아, 되지 되죠.
실례 아닌가? 하면서.
아이, 되죠 되죠. 형이라고만 하면 되지.
마구나 질러버려. 나한테 하듯이 질러버려.
오케이. 오케이. 나 그 미안한데 형 컨텐츠 할 때 나 좀 계속 껴줘.
어.
이러고 이제 다음 달에 이제 안녕하세요. 프리 에이전트 장마군입니다.
<laughs>
<laughs> 무슨 소리야. 어, 아니야. 아무튼 우리 어, 도쿤이 마군이 너무너무 고마웠고 후열로 게임할 거 있잖아.
아, 후열하셔야죠. 왜
아,
어.
또, 또, 그거 다.
후회해야지. 어디 섭하게.
자, 여러분 오늘 어, 우리 왈도쿤님 그리고 장마군님과 함께 덕질의 역사, 내가 좋아하는 건 무엇인가 이야기하면서 소소하게 친해지는 시간 가졌어요.
<laughs> 네네.
덕분에 저도 좋은 동생이 생겼네요. 저 마군님이랑 말로키를 했거든요. 마군아!
왜 형?
어, 어.
<laughs> 아, 좋다.
살짝 어, 적응은 안 되는데 뭐 더 친해지고 앞으로도 종종 기회 되면 우리 또 만나요.
근데, 아, 근데 형님, 그 미리
어,
어.
말씀드리자면 방송에서는 그 클로징 멘트를 딴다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와서 말하는 거지만 되게 자연스럽게 끝나는 느낌이라서.
아, 그쵸. 아, 너무 옛날인가?
야, 야, 너 형.
아, 근데 유튜브에 올릴 수도 있어서.
아, 그래, 그렇지. 어, 가끔은 옛날로 돌아가는 것도 좋아.
레트로는 돌고 돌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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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어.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끝내주세요, 그럼.
어.